빌라도가 두려워서 다시 돌아와요. 돌아와서 예수님에게 물어봐요. 당신 도대체 누구요? 사람이요? 하나님 아들이요? 그런데 예수님 대답이 없어요. 왜 그래요? 이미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굳이 대답할 필요가 없어요. 가치가 없는 거죠. 빌라도가 권위가 손상되는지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너 내줄 수도 있어? 죽일 수도 있어? 내 손에 있잖아. 이렇게, 이렇게 한마디 한 거라 이 말이죠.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순간적으로 사라진 거예요. 이 말에 대해서 예수님이 한마디 하셔요. 위에서 주지 아니하시더라면 나를 해야 할 권한이 없다. 너 로마의 총독 그냥 된 게 아니야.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야. 그렇다면 너 하나님께 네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돼. 알겠어? 십자가 사건 이후에 예수님을 누가 죽였냐 하면 사도신경에 본디오 빌라도가 나와요. 그런데 본디오 빌라도는 사실은 예수님을 안 죽이려고 내가 그에게 죄를 찾지 못했다고 수도 없이 말하잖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본디오 빌라도가 거기에 등장하냐 이 말이죠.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첫째는 빌라도를 총독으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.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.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. 두 번째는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셔요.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걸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, 없이 하소서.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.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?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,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 이 말은 신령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속에 집어넣는 거라 이 말이죠. 교회를 세상에 팔아버리는 거라 이 말이죠. 신앙을 세상에 팔아버리는 거예요. 누가? 대제사장들, 장로들, 서기관, 이 사람들이 팔아버리는 거예요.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시라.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한 날을 기념한 게 유월절이에요. 모든 인간의 죄를 짊어지시고 죄에서 탈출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지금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때가 제육시라는 말은 예수님이 죽으신 날이 정확한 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. 예수님은 재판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연결시킵니다. 예수님은 자신의 권세로 하나님의 권세를 생각하게 만드십니다. 신자는 이 땅에 살면서 땅의 일을 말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늘을 보게 하고 세상에 연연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늘에 관심을 갖게 만드는 게 교회요 신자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 노력하고 힘을 쓰고 애를 써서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을 주 앞에 이끌어서 하늘로 연결시켜주는 게 교회요 예수 믿는 신자입니다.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.